사이다중고차 이현욱 딜러입니다. 어, 조금 춥네요. 사무실이 썰렁해요. 겉옷 좀 입을게요. 아, 날씨 많이 추웠어요. 으. 야, 어디 보자. 오늘은 경차 스페셜. 아, 또 요청이 있어서 요청 들어서 경차 좀 볼게요. 자, 모닝 국민차, 국민경차, 누구나 좋아하고 사랑하는 모닝, 모닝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백일만 원부터 사백삼십만 원까지. 이거 뭐야, 왜 이걸 여기다 모닝에다 올렸니? 예, 요건 아니에요. 요거 잘못 올리셨네요. 십칠 년식을 왜 여기, 십칠 년식이 사백삼십이면 싼 건데 너 왜 싸니? 어, 요거, 요거 같이 볼게요. 어, 궁금하네. 이거는 공구 년은 뉴모닝인데 이 사람 왜 여기다가 올렸지? 예, 좀 신기하네요. 뉴모닝이랑 모닝이랑 좀 섞여 있는데, 아무튼 이백만 원 이하로는 모닝을 전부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기본 모닝부터 볼게요. 공오 년식의 이십이만 흰색 이십이만 오천삼백사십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천 씨씨죠. 경차로 취급돼서 취등록세 나가지 않습니다. 네, 본네트가 잘 안 닫혀요. 모닝이 이게 고질병이에요. 이거 딜러들은 눈으로 싹 보자마자 바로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모닝 매입하러 갔다가 본네트 열고 바로 닫으려고 하면 안 닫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큰 문제 아니고요. 공업사에서 금방 고쳐줍니다. 성능 점검부터 한번 보죠. 자, 성능 점검 열어봤어요. 말이 조금 빠른가요? 조금 천천히 가야 되나요? 네, 하면서도 모르겠네. 자, 이력은 없고요. 부식이 조금 터졌네요. 사이드랑 쿼터 패널 터졌고요. 판금 하나, 교환 하나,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이연식 때 이렇게 작은 상처들이 없다고 하면은 그게 더 오히려 이상할 수 있어요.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아, 변속기 불량은 좀 아쉬운데 이게 그냥 코드상의 오류인지 진짜 불량인지는 가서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일팬의 미세누유, 등속 조인트 불량, 등속 조인트는 뭐 큰 의미가 없어요. 십만 원 아래로 고칠 수 있습니다. 토크 컨버터 클러치 이상, 자, 알 수 없는 단어들이 나왔는데요. 뭐 클러치 부분에 이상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맞물려서 바꿔주는 그런 부분에서 어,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주행 잘 될 것 같은데, 아, 차 갖고 온 지가 좀 오래됐네요. 팔월 달에 갖고 왔으니까 사 개월 정도 묶였고요. 차 상태가, 아, 좋아 보이진 않아요. 여기 아래 부식 썩은 거 그대로 나와 있네요. 여기도 부식이 조금 보이고요. 음, 부식이 다 터졌네요. 이거는, 어, 실내가 깨끗해도 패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렇게 하부 부식이 심한 건 휙 주저앉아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완전 깡통이고, 아무리 싸더라도 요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행도 길고 부식도 많고, 많고 미션 불량도 있고 이럴 바에는 얘가 나을 것 같아요. 무사고 극한 최저가 꼴에 열선 시트 있는 야간에도 뺄 수 있는 상태 최상의 모닝이라고 차주분이 올려놓으셨는데 봅시다. 주행은 짧네요. 공칠 년에 구만 킬로.
부식은 피해갈 수 없어요. 숙명 같은 거예요. 모닝의 숙명. 자, 이력은 없고요. 변속기, 야, 분량이 다 찍히네. 미세누유 세 발 걸렸고요. 등속 조인트, 야, 이거 뭐 마치 짜놓은 것처럼 엔진 경고등 점검료, 티엠씨 이상 토크 컨버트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네요. 시월 이십구일 날 들어왔네요. 한 달 십 일 됐네요. 차 갖고 온지. 어, 일단 눈이 저기 심봉사가 되어가고 있군요. 예, 심봉사급이 되어가고 있고, 아래는 사이드 스테프에 뭘 박아놔갖고 볼 수는 없지만 부식이 되어 있다니까 성능 점검표를 믿어봐야겠죠. 하늘색 색상의 엔진 내부는 깨끗하고 오일류, 케미컬류는 뭐 이렇게 봤을 때 상태가 좀 좋아 보이긴 해요. 엔진룸도 깨끗해 보이고 배터리도 좀 큰 걸로 달아놓으신 것 같고, 어, 엉스, 엉덩이 시원해지는 거, 엉시, 엉시, 엉시 해놨네, 엉시. 음, 아주 아무 옵션이 없습니다. 정확하게. 예, 체크등이 들어오네요. 아, 성능 점검표에 따르면 구입해선 안 될 차인데 전 자꾸 끌리네요. 성능 점검자가 저 아주 빡빡하신 분이 보셨어요. 음, 그렇게 안 봐도 될 건데 그렇게 보시는 분이 계셔서 저라면 이거 한번 보러 갈 것 같아요. 그 오빠 이십만 원 더 비싼 공팔 년. 공팔 년이면 뉴모닝 아닌가? 아, 뭐 크게 근데 의미가 없어요. 뉴모닝이든 올, 그냥 모닝이든 그냥 모닝은 모닝입니다. 성능 한번 뜯어보죠. 어디 보자. 이력 없어요. 휀다 하나 교환. 어, 불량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일팬 미세누유 칠에서 팔만 원 사이에 갈 수 있고요. 등속 조인트 불량 없고, 이거다. 이걸 판매하고 싶어요 저는. 구월 이십삼일 차 갖고 온 지는 한 달, 두 달, 두 달 좀 넘었네요. 차가 왜 묶였을까요? 이렇게 싼데. 공팔이면 뉴모닝 같은데. 알루미늄 휠도 있고, 음, 요 도색 차이는 나네요. 도색 차이가 나요. 휀다 교환이었나요? 교환된 차들이 이렇게 색깔 다름이 나는데, 깔다름이 음, 정확하게 휀다 교환. 너무나도 티가 나죠. 예, 중고차 딜러의 눈을 피해 갈 수는 없습니다. 음, 아, 엔진, 엔진도 깨끗하고 배터리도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옵션은 뭐 그냥 모닝이에요. 어, 경고등 들어온 거 없고 기름도 한 칸 있고, 열선 시트 있고, 이거 싸제 오디오 달아놨네요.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음, 저는 어 풀박 이걸 판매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저는 이걸로 확신을 합니다. 잠깐만요. 아, 또 좋은 예가 하나 나왔네. 십만 원 더 비싼데요. 어, 주행이 오만이나 짧아. 칠만 킬로네요. 공칠 년 에스엘엑스 가장 보험 이력 빵원 일 인 신조. 됐다. 이거다. 죄송합니다. 제가 마음이 갈 때예요. 바로 전 이거 팝니다. 전 이거다. 야, 성능이 궁금하다. 야, 백오십만 원에 이거, 야, 진짜 없네요. 아무것도 없지요. 공칠에 공팔 이력 사고 오일팬 미세누유 됐다. 십이월 사일. 오이, 오늘 갖고 왔네? 오늘 아침에 막 들어온 차입니다. 오늘 성능을 받고 오늘 들어왔다는 건 상품을 거칠 게 없었다는 거예요. 판금할 깨끗이 사용했다는 뜻입니다. 일 인 신조 이거, 이거예요. 네, 다른 거 오늘 어, 일찍 접겠습니다. 장 마감할게요. 와, 휠도 또 이거 올뉴모닝 휠 같은데 이거 휠도 바꿔놓으셨네. 됐다? 됐어요? 크, 뭐야? 아, 저 이거 우, 우드 핸들인 줄 알았어요. 아, 속을 뻔했네. 카바예요. 핸들 반 있다. 벌써 돈 버신 거예요. 오천 원. 기름 반 있어요. 열선 있고 센서 있어요. 아, 이게 원픽입니다. 아, 저는 이거를 적극 추천드릴 것 같아요. 그 다음, 뭐 사진을 이상한 데서 찍었니 이거. 이것도 일 인 신조인가? 잠깐만요. 일 인 신조인지 한번 볼게요. 저 녹색 번호판들은 일 인 신조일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기 때문에 지역 넘버는 무조건이고요. 아, 변경됐네요. 소유자 변경 많이 있어요. 하나, 둘, 셋. 세 번 정도. 그러니까 중고상사로 간 것까지 합치면 한두 번? 두 번? 두 번 정도 된 것 같은데, 큰 메리트를 확인하지 못하면 저는 그 위에 걸 파, 어이구, 이거 많이 먹었네. 예, 앞에가 다 부서졌어요. 뒤에는 크진 않은데. 아, 미세누유가 세 개. 차 갖고 온 지는 한 달이 채 안 됐는데, 얘는 옵션빨로 좀 팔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내비를 박아놨네요. 어, 시트도 아이보리 시트고, 약간 옵션으로 먹으려고 하는데 사고가 좀 많아요. 내비랑 후방 카메라를 달아놨어요.
자, 똑같은 칠만이죠. 얘랑 얘랑 같은데 금액이 얘가 이십 더 비싸요. 옵션도 엘엑스 낮은 거예요. 당연히 요걸 사야죠. 색깔도 하-, 하늘색. 보자. 얘도 뭐 완전 무사고에 차는 괜찮겠죠. 근데 아까 저게 너무 좋았다. 너무 괜찮았다. 이것도 이력은 없고요. 사고도 보이지 않아요. 오일팬의 미세누유, 변속기에 미세누유 하나. 차는 한 달 됐네요, 가져온 지. 아, 휠 깡통. 벌써부터 탈락이에요. 아까, 아까 휠 보셨잖아요, 그 차. 옵션, 싸제 오디오 그냥 딱, 그냥 끝. 열선. 옵션 똑같네요. 어, 이, 이, 여기서부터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게임이 안 돼요. 가격 탈락, 등급 탈락, 휠 탈락. 저거 팔아야죠. 색깔 탈락. 바로 이겁니다. 이거. 이거밖에 없-, 보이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제일 비싸네요. 백팔십, 십일만. 주행이 좀 많고, 근데 연식이 공구예요. 외판 수리를 안 해놨대요. 뭔가 외형이 지저분한데 안 해놓은 거예요. 음, 휠은 알루미늄 휠이었고 깨끗한데? 아, 이거는 깨끗해서 수리를 할 게 없어서 안 했다는 말일 수도 있어요. 성능 한번 볼게요. 어휴, 싹 나가, 싸그리 안 돼요. 이거 너무 많이 나가서. 경차가 이 정도 먹었으면 엔진 다 부서졌어요, 이건. 예, 이건, 이건 좀 판매하기 어렵겠네요. 음, 약 석 달 됐네요, 차 갖고 온 지. 이건 판매가 안 됐던 이유가 정확하게 보이네요. 음, 요거는 판매하고 싶지 않습니다. 별로예요. 자, 그리고 모닝에다가 올려놓으신 올뉴모닝 십칠 년식에 팔만 팔천 킬로미터 엘엑스 등급이고요. 사백삼십만 원. 싸요. 근데 너무나도 싸요. 무사고급, 상태 완벽, 성능 올량호. 얼마나 사고가 터졌는지, 어? 오, 나쁘지 않아요. 인사이드 멤버 교환인데 이거 재수 없으면 걸리는 거예요. 경차도 좀 조금 해갖고. 어, 요거, 어, 차 갖고 온 지 한 달이 아직 안 됐어요, 채. 등급만 좀 보죠. 깡통일이네요. 아, 휠이 좀 아쉽네요. 아, 밴이야? 아유, 밴이네요. 아유, 밴. 아이, 밴은 저 가격이 맞아요. 밴은 볼 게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우, 맛있는 냄새. 아유, 뒤에 동생이 또 식사 중인데 저 훔쳐 먹겠습니다. 아, 저는 공칠 년 모닝 에스엘엑스 최고급형 칠만 킬로, 저는 요걸 판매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완벽한 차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점검 열어봐서 다시 보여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차가 좋다는 거예요. 정말 괜찮아요. 이력 없고 일 인 신조, 사고 없고 오일팬 미세누유 하나, 제일 싼 데예요. 수리하기 가장 오일 저기 아래 맨 아래쪽 제일 좋아요. 앞도 부분 판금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차 온외 갖고 왔습니다. 외판이 깨끗해서 그냥 광택만 내고 세차만 하고 쫙 올린 차예요. 휠, 크, 올뉴모닝 휠을 껴놨죠. 아, 이, 이거는, 이거는 금방 나갈 것 같아요. 정말 정말 금방 나갈 것 같아요. 야, 깨끗한 거 보세요. 이거 이거다? 이거예요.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습니다. 바로 이거 계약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이다 중고차 이현욱 딜러였고요. 다음은 뉴모닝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바이바이.